와우 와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자비를 좀 베풀까요?
볼까요? 칼빵? 칼전 칼전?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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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기. 칼전 칼전 하자.
칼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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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전.
야, 이러, 이러다 먼저 한 명 죽으면 그때 다시 총 들어.
사, 오.
쟤네 스파 버리자마자 총 쏠 것 같은데. 한 명은 그래도 대기해요.
오케이.
봤어? 인질. <laughs> 확보, 확보하지 말라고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어디 있는데?
오셈 빨리.
가, 야, 그럼 네가 있는 곳에 말해야지. <laughs> 이 미친놈아.
니 오라고.
오야, 저기 있다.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 아, 내가 먼저 감. 어?
십 초 남았습니다.
죽어!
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, 저 인성 개판.
공격팀 재장전.
자꾸 도망가노 저.
<laughs> 바로 얼굴에 칼 쏘시는 거 보소. <laughs> 아, 총이구나. 와.